날치. 이 종의 물고기의 특징은 유난히 큰 가슴의 지느러미인데 이것을 통해 물 밖으로 뛰어올라 공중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. 날치는 섭씨 이십 도 또는 그 이상의 따뜻한 물에서 삽니다. 대부분의 날치는 바베이도스 섬 앞바다의 카리브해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곳의 비공식적인 이름이 날아다니는 물고기의 나라이며 국가의 상징이기도 합니다. 날치의 모습은 실제로 길쭉한 몸통의 측면에 있는 큰 가슴의 지느러미 한 쌍인 날개를 펼칠 때까지 눈에 띄지 않습니다. 이 물고기는 은빛 파란색이고 등은 배보다 약간 더 어둡습니다. 가슴 지느러미는 무색, 녹색 또는 파란색일 수 있으며 작은 반점이나 줄무늬가 있습니다. 이러한 색채 패턴 덕분에 물고기는 수면 근처에서도 쉽게 발견할 수 없습니다. 날치는 작은 떼를 짓는 경향이 있지만 때때로 더 큰 무리를 형성하기도 합니다. 그들은 플랑크톤, 물고기 유충, 작은 갑각류, 그리고 특정한 연체동물을 먹고 삽니다. 날치의 가장 흥미로운 것은 추격을 피하는 독특한 전략입니다. 포식자들로부터 도망칠 때 물속에서 시속 오십에서 육십오 킬로미터까지 가속할 수 있죠. 이것은 초당 칠십 번까지 흔들 수 있는 강력한 꼬리 지느러미 덕분입니다. 속도를 올린 후 날치들은 물 밖으로 뛰어올라 추격자를 어안이 벙벙하게 만듭니다. 먹잇감이 어디로 간 거지? 그리고 그때쯤이면 그 먹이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죠. 공중에서 날치는 약 일 미터 상공까지 솟아올라 사백 미터의 거리를 날 수 있습니다. 때때로 물고기는 꼬리가 수면에 닿기 때문에 속도를 놓고 고도를 유지합니다.